빛의 가호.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호호. 원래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비 연락이 와요. 형, <laughs> 기침이 나요. 코로나야? 아니요, 코로나 아닌 것 같은데 기침이 좀 심해서 몸살이 나서 형한테 옮겨드릴까봐 제가 너무 걱정이 돼요. 어떡할까요? 성우들에게 감기를 옮겨준다는 건 뭐라고 할까? 야구선수한테 손을 때리는 거랑 똑같아요. 저희는 감기에 걸리면 폐업입니다. 폐업. 그래서 박유한 얼굴 여기 두죠. 안녕! <laughs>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는 초저녁쯤에 자구마한테 연락이 옵니다. 민승우한테. 형, 아, 제가 모임을 했던 거에 밀접 접촉자라고 연락이 왔어요. 형 지스타도 가시고 다 가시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승우야, 꺼져. 꺼져. <laughs> 자, 민승우. 야! <laughs> 자, 그래서 그들은 사라졌지만 새로운 멤버가 오게 됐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클로티드 크림 쿠키 김지율 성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얼굴로 내리게 이렇게 내려주고. 자, 어쨌건 야, 긴급하게 이렇게 와줘서 진짜 고맙다.
네.
근데 아, 그러게.
홈트하고 있다가 <laughs> 열심히 이제 사이클 타고 있, 있었는데.
아, 그랬구나.
예, 예.
아, 오늘 뭐 토크라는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와우.
자, 반갑습니다.
구나.
당신의 손을 힘들게 해줄 오늘의 <laughs> 자, 가자!
와우, 와우.
자, 한 팩은 내가 가질 거예요. 이거는 keeping. 석승훈 왔다.
어, 일찍 오셨네.
네, 안녕하세요. 에클레어맛 쿠키 성우 석승훈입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달려보도록 하죠. 지금 이제 내가 한 상자 뺐어. 두 상자 킵합시다. 굳이 뭐 이거는 제가 나중에 요 상자는 따로 빼가지고 또 할 게 있어가지고 두 상자 킵해놓고 여섯 상자씩.
아, 여섯 상자씩.
네. 자, 이거 알아서 뭐 하나씩, 아, 알아서 그냥 뭐 쿨한데?
네.
미리 저번에 시켰어가지고 지들이 알아서 잘하네. <laughs> 기본적으로 제가 상품권은 오만 원씩은 드리려고 그래요.
착착착. 아유.
아.
근데 그거와 더해서 친필 사인 카드가 나오는 분에게 상품권을 오만 원을 더 드릴게요.
뽑으면, 아,
아.
근데 본인께 나온다! 그러면 십만 원을 더 드릴게요.
오.
혹시 뽑는 거 장당으로 쳐주시나요?
이거 승훈아 없, 없을 확률이 되게 높아.
<laughs> 그러니까 업성이 높다고 그러니까 아까 듣고 아까 저도 오면서 봤기 때문에 예스 듣고 왔는데 장당에 좀 꿈은 크게 가지는 게 좋지 않겠어요?
<laughs> 아, 장당 당연히 드리죠. 장당 당연히 드리죠, 당연히.
<laughs>
이거 초판 인쇄하고 그 뒤에 안 만든다고 그랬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왜냐하면 친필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렇죠.
맞아, 맞아요,
더
예.
맞아.
만들어가지고 풀어버리면 그거는 기만이 되기
희귀도가
희소가 희귀성이
때문에.
가치가, 희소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예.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진짜 얘기해서 지금 인기가 많다고 그랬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어쨌건 자, 그 요게 <laughs> 남도형의 BLUECLUB.
당근마켓에 누가 팔고 계시던데.
한 팩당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파르페다 파르페라포.
프리즘도.
어? 얘도 있네? 만우절 시리즈가 추가가 됐네. 모카마 쿠키. 어, 그러니까 시리즈가 프리즘도 있고, 어, 프리즘도 하나씩 다 있네. 어, 한 팩당 그러면 프리즘 하나랑 쿠키 커터랑 일반 카드 두세 장 이렇게 있구나. 모카맛. 야.
이거 번, 이번에 이거 크렘공화국 이거 그거 같은데요?
우와!
네.
아, 스킨?
네, 스킨 쿠키.
야!
스킨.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이거 이거 이거.
와! 아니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네 이거 코볼게.
그러니까요.
야, 지금 농담이 아니고 일 편 때 내가 광고 방송을 했거든, 도티님하고.
네.
그때 퀄리티도 좋았는데 이거 더 장난 아닌데?
더, 더 좋아졌어.
야, 용사맛 이거 내일 해줘 아냐?
들었어?
내일 해줬네? <laughs> 이거 언제 있었냐 이런 거? 어? 우와! 우와!
어, 진짜 자기 거 뽑았어.
와!
와! 너 뽑,
친필 카드는 아니에요.
친필 아니야.
아.
아, 깜짝 놀랐네.
친필은 아니에요. 근데, 네,
그래도 어쨌든 뽑았다.
음, 어, 어쨌든 뽑았어요.
어쨌든 나왔다.
아, 야.
네.
클로티드.
상품은, 야, 근데 본인 게 나왔어.
그것도 본인 게 뽑았어.
그러니까.
와.
와. 야, 이제 친필보다 이게 더, 이게 더 우리한테 희귀해, 지금.
인쇄, 인쇄판.
오, 에스비 이쁜데?
어, 나왔다.
오, 에스비. 야, 멋있게 나왔는데?
음.
요쯤에서 강시현 씨한테 먼저 한번 전화를 해봅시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 라떼맛 쿠키 선생님이 카드 뽑는 거 잘 봐. <laughs> 성우 강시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지우혜 씨한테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어, 진짜요?
아.
네, 오른손 두 번째 거.
그럼 뭐, 어떤 사인 카드가 나올 것 같아요?
당연히 라떼죠.
<laughs> 네.
<laughs> 아니, 말해 뭐해?
자기 거.
알았어요. 방송 봐주시고요. 우리 열심히 까야 되니까.
화이팅!
안녕, 고마워요.
네.
오, 아, 사인 카드는 이렇게 나오네.
맞아요.
인쇄가 됐건 친필이 됐건 이렇게 나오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여기 큐알을 찍으면 됐다.
어, 됐다.
됐다.
나도 카드 컬렉션을 해보고 싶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펌킨파이맛 쿠키를 연기하고 있는 성우 김가령입니다.
자, 끝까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쵸. 이거, 이것도 희귀성이 있어야
뒤에 갔을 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되니까.
Unique hidden rare를 뽑아버린 것 같습니다.
어?
뭐 그게 뭐야?
Unique hidden rare. 이거 백오십일 종 중에 한 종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어?
예.
아.
블랙펄 쿠키.
와!
네.
음.
와! 야, 블랙펄은 그림이 진짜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요.
어.
<gasps> 이게 대박이네. 와! 그 나한테 이게 더 이게 더
네.
심해 색깔.
좋은데? 아, 빛의 가오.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아, 그냥 시크릿이에요?
이 내가 아 그래?
음.
어? 어 진짜 강시현 씨가 나왔어.
아까 그 박스에서 역시,
네.
와!
역시 무당맛 쿠키.
지금 강시현 씨 보고 있나? 친필인지 모르는데 시현 씨 모조 사인 나왔어.
근데 이 카드, 이 박스는 아니에요.
와 씨. 아 거긴 아니고.
네.
아, 근데 프린터 버전도 괜찮은 게 되게 깔끔해요, 인쇄가.
어 그러네.
그러니까 사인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와. 아 요것도 인쇄네요.
아, 인쇄예요. 아, 이런.
인쇄 사인 카드는 한 박스당 하나 들어있대요.
아, 아.
음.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거 선배님 카드 원래 있었나요? 저거? 스킨?
어, 와, 야, 야! 이것도 있네? 흑마들렌, 야, 오늘 마들렌 날이다. 아, 이거 너무 좋아했지. 나 이거 광고 방송할 때 이거 진짜 많이 보셨는데. 와! 언제 봐도 바이오는 너무 이뻐.
맞아, 바이오 진짜 예뻐요.
거기에 반짝반짝 빛나는
어, 너무 이쁘라서.
오, 진짜 예쁘다 이거.
우선 그 모아서 모아서 깔까요?
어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거? 예.
그럴까?
네.
야, 실론 나이트 왜 이렇게 멋있어? 아니, 이거 골든 실론인데? 코코아 맛도, 오, 이렇게 다 예쁘게 나왔어. 아, 요번 거
음.
음.
작정했네. 코보게가 작정하셨네.
반질반질한 거 봐.
너무 예뻐요.
야, 진짜 예쁘게 만들었다. 금색으로 사인되어 있는 게 친필인가 아니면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친필인가? 어? 둘 다 친필이에요. 금색 줄까 은색 줄까? 이게 친필이 두 개가 있어요, 버전이. 그래서 랜덤하게 들어가 있을 거고, 밑에 써있는 글씨도 어떤 거는 안녕, 사랑해, 뭐 빛의 가오 다 해놨어요. 자, 자, 자구마 자고 있나? 음. 자구마 지금, 자구마 지금 굉장히 지금 <laughs> 자구마 지금, 야, 자구마 지금 엄청 지금 초조하다고.
자구마 자고 있나?
자, 자구마한테 전화 한번 해봅시다. 코로나 아니기를 응원해주면서.
음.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색 고구마 쿠키 민승우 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많이 긴장되시죠?
아.
어, 예.
<laughs> 네.
<laughs> 같이 밥을 먹었던 친구가 확진이라 혹시나 또 이제 다른 성우분들께 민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예.
아, 근데 저도 많았어요. 그렇죠. 아유, 당연히 뭐 너무나 올바른 선택이었고요.
본의 아니게, 예, 인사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니께 지금 두 개가 있어. 사인이 나올지 친필이 나올지 몰라서 어, 한번 기운을 얻어서 달달하게 고구마 돌풍을 해주면 내가 어, 카메라에 내 거 먼저 싹 깎게.
달달하게 고구마. 역대 최초 부드러운 고구마 돌풍.
Sweet potato 돌풍이래.
네. <laughs> 둘, 셋. 아, 고구마 돌풍.
아, 나는 인쇄. 자, 인쇄.
아.
이거 인쇄는 승우 줘야지. 자, 그러면 이제 승훈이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장 더 남았습니다.
하나 더 있으니까.
고구마 돌풍.
오, 은색 인쇄. 야, 금색 인쇄와 은색 인쇄가 나왔다.
아, 금은색, 은색.
아, 친필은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푹 자고 또 곧 만나도록 하자.
네. 네, 수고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무탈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음, 안녕, 블루베리. 야! 아, 뭐가 이렇게
아.
어, 저 복잡한데?
되게 많아.
<laughs> 복잡한데?
<laughs> 당신의 사인 왜 이렇게 복잡해?
누구지?
아이, 뭐, 뭐 상형 문자야, 잠깐. 이쁜데, 야, 이거, 이거 백팔십 점 이거
어, 이걸 어떻게 하셨지?
진짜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했냐, 이거. 아, 이분, 이분, 이분.
아, 대단하시다.
자, 얼얼얼얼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새벽.
아이고, 아, 안 되구나.
진짜 손때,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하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도망치지 마요. 아, 이거 아닌데.
금색이야.
물러서지 마세요.
골드.
김지훈 성우님의 에스프 도망쳐 보시죠.
아, 아니었고,
네. 피피도 화났대! 네, 둘 다
아니었고, 예,
어.
인쇄고요. 인쇄 여기 놔두고.
예,
펌킨 두 장. 네.
자, 펌킨 두 장. 아!
아니었고.
아, 야, 쉽지 않네요.
아, 둘 다 금색, 금색, 은색
예.
야,
나왔어요.
어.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어?
어?
백오십일 번.
아, 이게, 이게 그 백오십일 번.
우와!
예, 예.
오!
자, 볼게요.
야, 근데 확실히 좀 티가 나긴, 태가 나긴 한다.
오, 뭐야.
어, 어, 어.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가?
뒤부터 달라요.
음.
우와, 뒤에 카드 모양이 이래요.
뒤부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와, 이거 다른 거 봐요. 와, 뭐 이렇게 화려해? 와! 어?
아! 어, 또 나왔어! 뭐야?
오.
친필 카드는 안 나오고.
이거 아까 또 이건데?
아, 모아보면 확률이 높아지니까.
예, 또 그거예요.
얘 아닌데? 잘 나오는데?
어, 뭐지?
<laughs>
근데 그러긴 너무 힘을 들여. 너무 카드에 힘을 줬어. 그럴 리가 없는 카드야.
그러니까.
와.
박요한 군이 자고 있을지 요한이 한번 카톡을 해보고 요한이 힘을 한번.
열두 시 이십 분.
아니, 안 주무셨군요.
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키런 킹덤에서 에스프레소맛 쿠키와 그리고 비에이디포의 리더이자 메보 그리고 래퍼를 맡고 있는 찰스 성우 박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그러게 그거 뽑았는데 그 내가 뭐 했다 그거 뭐 한번 해줘. 그거 뭐 대사 그거 있잖아.
<laughs> 나는 초코크림 늑대 망치맨이다!
그러니? 내가 그래 그랬거든. 그러냐? <laughs> 대사 한번 해주시죠. 에스 오랜만에 대사하죠. 야.
네, 제가 받는 게 아니어서 둘 다 꽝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것도 괜찮아요. 네.
<laughs> 네, 한번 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얼굴이 네, 금요한이었고요.
꽝입니다.
금요한.
금요한.
나쁜 쿠키를 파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겠죠?
됐죠?
아, 은장.
아, 은장.
아, 금은.
금요한.
네, 이번에 은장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아, 아쉽네요. 어차피 뭐 이렇게 안 나오면 좋아요. <laughs> 아유, 건강 빨리 회복하고 또 보도록 합시다.
네, 네. 또 뵙겠습니다. 우리, 우리 승훈 씨 그리고 지율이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유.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잘 자요. 안녕, 요한이.
네, 선배님.
좋은 밤
건강하십시오.
안녕, 안녕.
되세요.
안녕, 블루베리. 야, 너 많이 남았다?
네.
자, 그냥 가봅시다. 자구마.
한 번에, 예.
고구마 돌풍. 어, 뭘까 이거? 돌풍. 아이, 쪼는 맛이 있어.
아.
인제.
어?
가 아니라고요?
어? 뭐야? 진짜?
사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오!
김지율!
지우씨가 뽑았어.
김지율!
야!
김지율! 야,
오만
나야, 나야.
강시현, 강시현!
원!
이야, 강시현!
뽑았나?
이야!
오, 나왔네, 진짜.
어, 진짜 밑에 적혀있네.
아?
어, 멘트 적혀있네.
백오십에 육십사!
오.
아, 와!
이야.
이게 나오네.
이야, 네, 상품권.
아, 근데 느낌이 다르네.
네, 본인 건 아니었겠지만 뽑았기 때문에 상품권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와, 대박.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당 벌어가고.
와. 위에다가 뭘 씌웠다.
아, 그 벗- 벗겨지지 않도록 이제 사인이 이제.
음.
오.
와. 혹시 남도형 친필 사인 카드 나오시면 어 저랑 맞교환하실래요?
블루베리 제보, <laughs> BLUECLUB 제보.
저랑 맞교환하실래요? <laughs>
<laughs> 자고 말하겠지.
밥 한 끼, 밥 한 끼 사드리고.
이렇게. 남도형 친필 사인 카드를 제보를 주신 분께는 직접 제가 일 대일로 식사권을 저와 제가 밥도
오!
어.
사고 영화도, 영화 좀 그런가? 스테이크 코스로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우와, 우와, 우와.
로또인데?
제보해 주시고 이 영상은 블로 꼭 편집으로 넣어주세요.
나 카드 뽑아야겠는데. <laughs>
이건 꼭 진짜.
<laughs>
자, 나와줬던 우리 두 성우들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자, 오늘 어쨌건 제가 뭐 약소하지만 상품권 오만 원씩을 드리기로 했고
아,
와!
거기에 대해서 아까 본인 게 아닌 사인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약소하지만 오만
에스에스지. <laughs>
와!
원 더해서 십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싸, 내일 모레 스타필드 가는데. <laughs>